자, 복부 비만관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일부터 부드럽게 도포해 보도록 하죠. 자, 손바닥과 손등 부위에 부드럽게 오일을 바르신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양손 바닥을 이용해서 쓸어주듯이 돌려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때는 우리 결장 방향대로, 대장의 방향대로 쓸어주시는 거기 때문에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S결장 방향대로 시계 방향이죠. 네, 이렇게 쓸어주면서 아래쪽으로 오셔서 쭉 배 중앙 인맥을 타고 올라가시다가 늑골을 감싸면서 옆구리에서 장골까지 다시 한번 반복해서 쓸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오일이 골고루 발라졌으면요. 자, 가장 먼저 우리 장골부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뼈가 딱 드러나는데요. 예, 골반뼈죠? 예, 장골뼈를 뭐 오른쪽부터 하셔, 오른쪽부터 하셔도 되고 왼쪽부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먼저 하행결장 부위인 장골뼈에서 어, 대장이 이렇게 대장 인대가 붙어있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아랫배를 슬림하게 빼고 싶으시면 이게 막 여기만 막 마사지 하시지 마시고 먼저 장골 부위에서 이렇게 뜯어내듯이 장을 뜯는다 그런 느낌으로 오일을 살짝 바르신 상태에서 하시면 훨씬 부드럽게 잘 되거든요. 이렇게 방향은, 방향은 정확하게 사십오 도 각도죠. 그래서 오른쪽 늑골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세요. 사선으로 떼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장골 방향 똑같이 사선으로 이렇게 떼어내듯이 떼어줍니다. 자, 중간중간에 좀 아프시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시고 또 떼어냅니다. 후루룩 후루룩 소리가 나죠? 여기도 이제 맹장 부위예요. 맹장, 상행결장 시작 부위죠. 쭉 떼어주시고 그 다음에 상행결장 부위 엄지손바닥을 이용해서 쓸어주시고 횡행결장 부위, 횡행결장 부위는 약간 손을 소지측을 약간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밀어주면서 결장 방향대로 쓸어주시다가 하행 결장 부위. 자, 하행 결장 이렇게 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옆구리 속에 끼어있기 때문에요. 옆구리를 파주듯이 쭉쭉 빼주시면 됩니다. S결장까지 쭉 반복 쓸어주면서, 자, 이번에는 우리 아까는 양쪽 장골에 있는 대장 부위를 뗐죠. 이번에는 우리 이쪽은 늑골이죠? 예, 늑골 쪽에 대장인대 부위를 떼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뼈에서 이렇게 근육을 떼는 느낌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배꼽을 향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떼주시고 파듯이. 만약에 이쪽에 이제 너무 지방이 많이 차 있으시고 딱딱한 경우에는 이렇게 파지지가 않거든요. 예, 그럴 때는 이렇게 늑골을 견갑골 파듯이 이, 삼, 사지로 파면서 늑골 잡아주시고 파주고 늑골 잡고 파고 늑골 잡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반대편은 오른쪽 늑골 파면서 다시 늑골 전체를 잡아주시고 반복해 주시면서 다시 명치부터 쭉 타고 내려오면서 허리 뒤로 손을 넣으세요. 그 다음에 옆구리가 딱 잡힌 상태에서 장골대로, 정상 장골능 방향대로 이렇게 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늑골 파시면서 다시 한번 파주시고요. 자, 이렇게 제일 먼저 복부 관리해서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다가 내 귀죠? 내 귀퉁이를 다 이렇게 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꼽 주변을 해주시면 되는데, 배꼽 주변에는 이제 실제로 소장이 존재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예, 소장도 마찬가지로 이, 삼, 사 이렇게 겹치신 상태에서 예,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가까이, 배꼽 가까이, 이때 방향은 시계 방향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간 조금 더 넓게 풀어주시고 다시 손바닥 전체로 쓸어주고 촘촘히 서클하면서 풀어주고. 자, 소장 부위를 풀어주시다가 이제 옆구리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옆구리에 가장 많이 지방이 많이 이제 있는 곳이죠. 여기는 아래 위로 잡으면서 반죽을 합니다.
가로 반죽도 해주시고요. 또 아래 위로 세로로도. 여기는 이제 담경맥이 이제 지나가는 곳인데요. 이제 대맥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 이곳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자르듯이, 이렇게 끊듯이 손가락과 그다음에 손바닥을 이용해서 반죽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반죽하신 것을 가지고 잡고 놓치지 말고 끌고 오세요. 배꼽 쪽으로. 다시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반대편도 아래 위로 주물러서 잡고 끌고 오시고 잡아서 잡아서 계속 맞잡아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맞잡아주고 교대로 손바닥을 이용해서 허리를 잘라주듯이 쭉, 쭉 맞잡아 주시면 됩니다. 맞잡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배꼽을 향해서 끝까지 와서 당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 뒤로 손을 넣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장골을 따라서 골반과 치골까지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을 많이 집중해서 해주시면 어, 후상 장골릉 부위에 여기, 여기 지방 많이 차시잖아요. 이쪽 등경락에서 잡아주신 거를 다시 한번 복부에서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살 빼고 싶으실 때 이렇게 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복직근. 자, 복직근은 음, 지금 이렇게 배꼽 양 옆으로 두치, 두치면 손가락 세 마디인데요. 세 마디 옆으로 오시면 이렇게 복직근이 복횡근과 함께 이렇게 교차되는 지점이 딱 잡히거든요. 예, 그 부위를 잡고 맞잡고요. 이렇게 딱 맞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깊이 밀어줍니다. 깊이, 깊이 해주시고 아래 위로 맞잡아서 복직근을 예, 배꼽을 향해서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꾸룩꾸룩 지금 소리가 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반복해 주시면 되죠. 다시 시계 방향 반복. 자, 해주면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복부를 결장 방향대로. 자, 지금 제가 오른손으로는 상행결장을, 왼쪽 손으로는 하행결장을 예, 깊이 밀어주고 있고요. 밀어주면서 오른손은 계속 횡행결장과 S결장까지 연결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떡을 반죽하듯이, 예, 복부에는 가장 많이 지방이 차는 곳이고요. 또 이제 내장 지방까지 어, 이렇게 터치 마사지로 테크닉을 이제 해서 내장 지방을 없애긴 사실 어렵지만, 예, 피하 지방은 예, 마사지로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피하 지방을 못 살게 구는 거죠. 이렇게 뜯어내듯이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피하 지방층과 그 다음에 그 진피 사이에 그 유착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예, 접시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자, 이렇게 오돌도돌한 돌기가 있는 접시인데요. 이걸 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는 조심하셔야 될 게 이 늑골하고요. 그 다음에 장골뼈가 이 접시에 의해서 이렇게 탁 이렇게 걸리지 않도록 항상 왼쪽 손으로, 오른쪽에 접시를 쓰시되 왼쪽 손으로 항상 뼈를 보호하시면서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방향은 시계 방향, 그리고 대맥 방향으로도 쭉 허리띠처럼 가로로요 주면서, 예, 접시가 없으실 경우에는 손으로 대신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접시가 없어서 관리를 못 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약간 도구를 쓰시게 되면 훨씬 더 이제 관리의 효과가 조금 빨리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관리사가 아무래도 에너지를 좀 덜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도구를 사용을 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모든 마사지 방향은 배꼽을 향해서 아랫배는 배꼽 쪽으로, 옆구리 쪽도 배꼽 쪽으로, 반대 옆구리 쪽도 배꼽 쪽으로, 그 다음에 늑골은 그대로 늑골 방향대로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뼈가 아주 많으시고요. 예, 많이 말라 있으신 분은 사실 뭐 관리를 받지도 않으시겠지만, 예, 그럴 경우엔 접시가 맞지 않고요. 그때는 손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복부도 복부 쪽으로 밀어주시면 되고 돌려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이제 대장, 대장 인대부 이렇게 떼는 동작 손으로 이제 하는 걸 보여드렸었는데요. 예, 접시를 가지고도 이렇게 오돌도돌한 돌기 부위를 이용해서 예, 쉽게 떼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을 이용해서는 이제 접시를 이용하고 왼손으로는 이렇게 떼주시면 되겠죠. 예, 반대편은 이쪽, 이쪽으로 오셔서 테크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부에 있는 복직근 부위도 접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떼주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접시는 어, 잘못 사용하게 되면 좀 아프다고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이제 숙달돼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예, 가장 먼저 고객이 손을 이용해서 충분히 effleurage, 그러니까 쓸어주기 동작을 충분히 해주셔야, 그죠? 고객도 많이 릴렉스가 되고요. 편안한 상태에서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 보여드린 거를 반복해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많은 테크닉이 요구되는 건 아니고요. 다시 반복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 돌려주면서 소장 부위 다시 한번 풀어주고요. 배꼽 주변 배맥 라인 연결해서 복직근 다시 반복. 자, 마무리하실 때는 이제 이거 반복해 주시다가 마무리하실 때는 이제 배꼽으로 오세요. 배꼽으로 오셔서 배꼽을 이렇게 컵처럼, 예, 손, 이제 손을 오목하게 오므리신 상태에서, 예, 컵 모양을 하신 상태에서 복부 안에 있는 내장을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피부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속에 있는 내장기까지 움직여야지, 그런 느낌으로 깊은 근육과 내장기를 편안하게 좌우로, 그 다음에 원을 그리면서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진동을 주시면 돼요. 깊이 이렇게 껍질을 하는 게 아니라 압을 준 상태에서 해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펌핑까지 해보겠습니다. 폭폭폭폭폭폭폭 펌핑해서 폭폭폭폭폭폭, 예, 펌핑 이렇게 털어주듯이 해주시고 다시 시계 방향 돌리면서 다시 펌핑 좌우로 그다음에 흔들어 주시고, 예, 펌핑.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복부 뭐 테크닉이 많진 않지만요. 테크닉이 많다고 결과가 좋은 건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테크닉을 반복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복부 관리 보여드렸습니다.